<clears throat> 이번 시간에는 펜타클, 펜타클에 대해서 어, 배우겠습니다. 펜타클은요, 굉장히 느립니다. 천천히 가죠. 그리고 금전에 대해서 관련된, 돈에 관련된, 돈 모양처럼 있죠. 그리고 굉장히 사람이 아, 토, 사주로 보면 토에 가깝기 때문에요. 어, 사람이 믿음, 신용, 정직하고 굉장히 펜타클은 현실성에 가깝습니다. 현실적입니다. 펜타클은 현실적이라는 거. 굉장히 펜타클은 현실적이라는 거. 현실에 기반해서 굉장히 움직이기 때문에 음의 성질이, 감정이 배제되어 있는 상태에서의 에, 원소입니다. 물질적이고 현실적이고 냉정하죠. 돈에 따라가야 되니까. 그리고 펜타클 에이스, 펜타클 에이스는 나이가 돈 벌 기회가 왔다. 그죠? 나이가 굉장히 나에게 돈 벌 기회가 왔다. 최고의 나이가 돈 벌 기회가 주어진다. 그죠? 누군가 나에게 가장 돈 벌 기회를, 이득이 올 수 있는 기회가 있다라는 걸. 그리고요, 이 펜타클 이 번은요, 잘 보시면요, 하나는 위에 있고 하나는 밑에 있습니다. 돈 두 개를 저글링 하듯이 펜타클 두 개를 하듯이 공을 위아래로 돌리고 있습니다. 마치 카드 돌려막기 하듯이 굉장히 불안합니다. 불안성입니다. 불안전합니다. 불안전하기 때문에요. 우리가 카드 돌려막기 카드라고도 합니다. 왜냐면 하나는 내가 가지고 있고 하나는 예비용이라. 그죠? 그러다 보니까 연애사에서도 하나에 집중하다 보면 굉장히 이 사람을 내가 못 믿을 것 같고 굉장히 신뢰가 안 갈 것 같고 하니까 또 다른 사람을 예비용으로 킵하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다 신뢰를 주지 않는다. 금전운도 굉장히 많이 벌 때와 적게 벌 때가 극명하게 나옵니다. 어차피 평균치는 같지만 높낮이가 너무 편차가 심하다. 심하다. 그러다 보니까 카드 돌려막기 하듯이 합니다. 그죠? 그리고 뒤에 배를 보시면요, 파도가 일렁이는 배처럼 크고 낮고의 이런 파도를 치고 따라오죠. 높은 데 올라갔다 내려갔다가 그러다 보니까 돈도 많이 벌 때와 적게 벌 때가 굉장히 낙폭이 큽니다. 그래서 돈 관리를 잘해야 된다.
삼 번은요. 그래서 잘 보시면은요, 기술자 카드라고 합니다. 아직 내 수중에 돈이 들어와 있는 건 아닙니다. 그러나 내가 이 일은 해요. 왜? 잘 보시면 세 사람이 있고요. 누군가 나에게 일은 맡겼습니다. 그러면 내가 미래에 돈이 들어올 것을 암시하고 있죠. 그렇죠? 누군가가. 그리고 중매인이, 중개인이 있습니다. 빨간 망토를 쓴 여자, 빨간 망토를 쓴 여자인지 남자인지 중개를 해주는 사람이 있습니다. 가운데서. 그래서 내가 이 사람을 통해서 저 일을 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즉, 연애사로 보면 누군가 나에게 중개를 해주는, 중매를 해주는, 소개팅을 해주는 사람이 있다. 만약 일을 보게 되면, 금전을 우게 보면 누군가 나에게 일거리를 준다. 돈 벌기 위해서 일거리를 준다. 그렇죠? 그래서 내가 아직 돈을 벌기는, 내 수중에 돈은 들어오는 건 아니지만 확실하게 내가 돈 벌 수 있는 일자리를 제공해 주거나 면접을 제공해 주거나, 그죠? 일자리를 제공을 해 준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펜타클 사 번은요, 이게 굉장히, 아, 무직하고 답답하고, 그죠? 그렇게 가는 겁니다. 돈을 끌어안고 있죠. 돈을 모으는 카드입니다. 돈을 모으는 카드예요. 이, 이게는 지금 내가 돈을 끌어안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사람이 고지식하고 답답하면서 돈을 끌어안고 있기 때문에 돈을 모으려고 하는 카드입니다. 모으려고 하는 카드예요. 근데 이게 나이에 따라 좀 틀려요. 젊은 사람들은 이게 돈을 모으기 시작하는, 모으기 시작하는 카드이고요. 나이가 오십 대, 육십 대가 되면은요, 그 사람은 돈을 지키는 카드입니다. 돈은 나이에 따라서, 그죠? 나이에 따라서 육십 대에 이 카드가 나왔다? 내가 현재 가지고 있는 재산을 벌기 위해서가 아니라 지키려고 드는 거 아니에요. 끌어안고 있기 때문에 유지하려고 하는 겁니다. 그죠? 오 번은요, 여기서 잘 보시면 남녀가 있습니다. 그죠? 남자는 앞에 있는 여자를 따라갑니다. 그죠? 변화의 카드인데, 응? 펜타클 금전의 변화입니다. 돈의 변화이고 금전의 변화입니다. 그죠? 근데 남자는 신경을 안 써요. 세상 편하게 가죠. 여자만 따라가니까. 여자는 세상만사 모든 고민을 짊어지고 또 빨리 이 난국을 헤쳐가야 되겠는데, 카드값이고 뭐고 생활고고 했으면 하겠는데, 또 현실에 각박하니 빨리 이 고민을 헤쳐갔으면 하는데, 남자는 마냥 즐겁습니다. 근데 옷을 자세히 보면은요, 그 사람 다 노란색 옷을 입고 있어요. 속에가. 한때는 부자로 살았다. 근데 현실은 뭐예요? 굉장히 춥죠. 즉 금전의 변화가 심하다는 걸 의미합니다. 즉, 과거에는 잘 살았는데 지금은 내가 돈이 많이 없고 금전적으로 많이 쪼달린다라는 거예요. 금전적으로 쪼달린데 남자는 속이 없어요. 여자는 현실을 자각하고 빨리 여기에서 벗어나기를 원하지만 남자는 아니다라는 거예요. 근데 사람들이 놓치고 있는 게 있죠. 주변에 나를 도와줄 곳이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지금 당장 내가 어려우니까 그걸 놓치고 산다는 거예요. 성당이 보이죠? 성당이라는 건 주관이기도 하고요. 주변 사람이기도 하고요. 이런 것을 잘 보면 이 사람들이 헤쳐나갈 수 있는 길이 있는데 그냥 내 눈앞에 있는 것 때문에 내 옆에 있는 것을 보지 못한다. 그럴 때는 뭐예요? 옆에 있는 사람들을 주관을 잘 활용해라. 얘기하면 돼요. 그거는요, 내가 받은 만큼, 그죠? 받은 만큼 주겠다라는 거예요. 그죠? 내가 받은 만큼 너에게 주겠다. 그죠? 유지의 카드이기도 하고 내가 받은 만큼 너에게 주겠다라는 그죠? 이것은요, 잘못 보면은요, 내가 받은 만큼 주겠으니 그만큼 똑같이 주겠다라는. 근데 잘 보면 한쪽에서는요, 하나는 돈이 많고 하나는 적어요. 많이 받았으면 많이 주겠지만 많이 안 받았으면, 많이 안 받았으면 내가, 내가 너한테 받는 게 없으면 그만큼 덜 주겠다라는. 즉 다시 말해서 부부관계라든가 연인관계라든가 이것은 다시 말해서 이렇게 보면 어떤 관계냐면 쇼윈도 부부를 얘기해요. 그냥 표면상의 아, 연인관계이고 쇼윈도 부부를 의미합니다. 그냥 내가 남들한테 보여지는 관계라는 걸. 왜? 그냥 남들한테 이렇게 보여지는 거예요. 보여지는 거예요. 돈의 이 펜타클의 속성상 현실적인 거죠. 현실적인 거. 남들이 내가 이렇게 보니까 나도 너희들한테 이렇게 보여지겠다라는 겁니다. 그죠? 보여지는 겁니다. 보여지는 거. 보여지는 거니까 이건 육 번 나오면 연애사로 나오면 그냥 쇼윈도 보고 뭐 쇼윈도 애인 그냥 현실적인 거. 그렇죠. 그러나 진짜 내 속마음은 없다.